떨구셨죠? 아이고, 제이슨이 지금 때려 죽이는 선택을 했어요. 근데 제이슨이 되게 소리가 없이 잘 들어오네요. 방금도 지금 진실님이 이 제이슨과 조우할 때 약 3번 정도 제이슨을 놓쳤거든요, 시야에서. 그래서 갑자기 제이슨이 근처에서 딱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집안에서 그런 경우가 한 3번 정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저거를, 문 열었을 때 문장구로 가야지, 뭐 앞에로 가야지 하고 딱 봤을 때 제이슨이 저는 이미 들어와 있었잖아요. 네, 토미가 사람이 왔는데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 아마 그 사람도 나간 듯. 자, 과연 이 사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공에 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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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잘 피한다. 이야, 너 잘 피한다. 자, 방금 자체 위빙으로 피했어요. 자, 빨리 뭐하냐, 뭐해. 아, 자, 변태 제이슨을 만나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진실님.
That's my good boy.
제가 초반에 좀 빠르게 죽었어요.
Mommy has a reward for you.
그래서 혼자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Come home, sweetie.
자, 다음 판 가볼게요. 아, 그랬나요? 네, 한 명이 기름 들고 뛰어가는 건 봤어요. 한 명이 기름 들고 뛰어가는 건 봤는데, 가스 들고 <laughs> 뛰어가는 건 봤는데, 자, 일단 레디 해주고. <clears throat> 아, 토미 잡 있어요. 아, 근처에 지나가는 사람이 미리 무전을 해줬으면 좋은데 아무도 무전을 안 해서 그게 좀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아쉬웠던 건 이번 판은 제가 제이슨 소리를 못 들었어요. 제가 한 두 판 정도 그러네요. 제이슨 소리를 자꾸 못 듣네요. 헤드셋 볼륨을 알맞게 올려놨는데 조금 더 올렸거든요. 방금 전에 제가 제이슨의 전판에는 제이슨 문 부시는 소리를 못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이슨이 왜 문을 안 부시지 하고 딱 정문으로 가는데 거기에 제이슨이 이미 들어와서 제 쪽으로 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본 거는 제이슨이 손을 뻗어서 저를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Hello, everybody.
Hello, sir.
Hello.
Ah, como sta, motherfucker?
CCC, wee wee, come on, stars, konnichiwa.
Are you Japanese? 이 새끼
Kill the Korean guy first.
Hey, why? Why? Why?
Immortalk.
Hey, you serious? Are you serious? 지금 이번 판 지금
Immortalk.
저 자식이 미쳤나? 저 자식이 미쳤나? 지금 한국인 먼저 주의했다고 쟤들이 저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일단 상황을 볼게요. 지금 제가 쫓기고 있는데 딸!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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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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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어, 뭐야. 어. Hey, why me? Why me? 아? We are friend. 자, 안으로 들어왔겠죠? 들어왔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아니었네?
그냥 머시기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laughs> 역관광.
역관광 부탁드립니다. 크크크.
예, 알겠습니다. 팀킬을 하면은 제가 가서 응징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관광을. 아, 근데 역관광이 가능할까요? 하긴 할까요? 지금 제가 지금 제이슨한테 맞아서 지금 피를 흘리고 있거든요. 제가 저래서 그 중국인이나 대만 애들하고 하면 불안한 게, 막 팀킬을 하려고 해서 불안합니다. 이번 판도 좀 불안하네요, 사실. 주머니 칸 하나 먹었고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일단 진실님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일단 에빌 3D 프린터는 저 쫓아오다가 다른 데로 갔어요. 일단 다른 데로 갔고요. 제가 한번 잘해볼게요.
자, 총을 들고요. 자, 총을 들고 있을게요. 총 든 사람이 이기는 거죠. 아까 데미였죠? 데미. 데미. 저 데미라는 애는 제가 죽일게요. 데미라는 애는 마주치면 그냥 죽이겠습니다. 제가 또 그냥 머시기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가 저 데미, DEMI 저 친구 만나면 제가 바로 갈길게요. Hey, I got the fuse. I got the fuse. 자, 제가 퓨즈 먹었다고 얘기해주고요. 지금 퓨즈 박스가 여기 있었나? 여기에 퓨즈 박스가 있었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한번 볼게요. 쟤네가 데미, 그리고 또 누가 친구지? 쟤네가 분명히, 저 새끼가 분명히 친구가 있을 거거든요. 아, 저 새끼라고 하면 좀 그렇네요. 네, 저 사람이, 저 외국인이. 자, 올라가겠습니다. 아, 여기 퓨즈 박스가 있구나. 저기 퓨즈 박스가 있네요. 제가 퓨즈 박스 앞에다 퓨즈를 떨궈 놓을게요. 진실님 만약에 들리신다면 퓨즈 여기 수리하러 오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덫이 있어서 제가 떨궈 놓을게요. 떨궈 놓고 퓨즈를 저 앞에다 이쁘게 떨궈 놨어요. 봅시다. 지금 제이슨이 12시 방향에 있나? 아니면 여기 중간에 있나? 자, 여기에는 아이템이 없죠? 없어요. 아이템이 없습니다. 폭죽 정도 하나 먹으면 좋죠? 폭죽이 하나 나오면 뭐 좋고, 지금도 생존기는 뭐 이 정도면 대충 얼추 된 거거든요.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 집도 제가 파밍을 해보고요. 아, 티오도르 베겔이랑 마이클 스코필드 왔나보다. <laughs> 쟤네도 외국인 친구들인데요. <laughs> 제가 프리즌 브레이크를 최근에 다시 보기를 해서 안 그래도 좀 얘네들 아이디가 티오도르 베겔이랑 마이클 스코필드 둘이 같이 다니길래 제가 좀 아는 척하면서 많이 친해졌거든요. 서로 인사하면서 <laughs> 지금도 게임에 초대를 주네요. 저 친구들이 되게 재밌는 친구들이에요. 되게 조용하면서 국적은 불분명합니다. 그렇게 영어를 잘하는 것 같진 않고. 진실님 저예요. 접니다. 또 언제 또 그걸 또 혼자 또 마련을 하셨대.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저 데미라는 친구는 아직 안 죽었네요. 저 이제 무기가 필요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저 데미라는 친구는 죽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스프레이요? 저 하나 있어요, 하나. 일로 오세요. 자, 일단 여기서 마체테 들고요. 스프레이. 자, 같이 다니겠습니다. 같이 다니고요. 자, 가시죠. <clears throat> 아, 그러면 저 데미라는 친구한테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되나? 아, 쟤 말하는 게 건방져서 죽이고 싶은데. 일단 상황을 볼게요. 일단 뭐 한 명이라도 더 많으면 좋으니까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서 제이슨의 마스크를 먼저 벗겨야겠죠? 아, 저 친구가 시작하기 전에 막 까불까불거리면서 뭐 Korean, 그러니까 한국인 먼저 죽이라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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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mmy, hey, Tommy, hey, Tommy, Tommy, Tommy.
Oh my god. What happened?
Okay, we try to kill the Jason, okay?
Pick up the battery.
We try to kill the Jason. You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Hey, the car's almost finished. Go.
What? Try to kill the Jason. Take this machete. Take this machete. 어? Take this machete. 아. <laughs> 자, 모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배터리 들고 갑시다. 자, 일단, 아, 이걸, Hey, hey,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friends. Hey, Tommy. Where are you going? 아, 일단 지금 제이슨 왔어요. <laughs> 제이슨, 제이슨. 자, 아마 진실님을 잡지 않을까 싶어요. 근처에 있다가, 어디 갔어? 토미 죽이러 갔나?